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노력하고 훈련해야 됩니다. 호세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왜 축복이 날아갔을까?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천문학적 군비와 군사력을 제공했는데 왜 미국이 철수하자 말자 아프가니스탄의 정부는 물러나고 탈레반에게 나라를 내어주어야 했을까요? 나라를 탈레반에게 내어준 가장 중요한 요인은 정부의 무능과 부패였다고 합니다. 아프가니스탄 정부 관계자들은 미국의 지원금을 빼돌려 개인의 곳간으로 옮기는 데 혈안이 되어 국방과 민생관리는 안중에도 없었다고 합니다. 주어진 기회에 나라를 지킬 준비를 하지 않았기에 탈레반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아무리 큰 복을 받고 기회가 와도 지키지 못하면 한순간에 날아갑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아 남 부러울 것이 없었던 이스라엘도 한순간에 모든 것이 날아갔습니다. 일 절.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도다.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도다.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지도력을 가진 지파였습니다. 한때는 그들이 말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떨며 경청할 정도로 지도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강력한 지도력을 가졌지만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을 등지고 바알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죄를 지었기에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성경은 네 가지 비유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얼마나 허망하게 사라졌는지 설명합니다. 그들은 아침 구름이 소멸되는 것처럼 소멸되었고 쉬 사라지는 이슬 같았고 타작마당에서 날아가는 죽정이 같았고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았습니다. 잠시는 있는 듯 하였으나 조금 후에 보면 찾을 수 없을 정도였지요. 아침 구름, 해가 뜨면 사라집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새벽 이슬 내렸지만 흔적도 없습니다. 발견도 못합니다. 광풍이 불 때 날아가는 죽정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겠습니까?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게 하루아침에 사라졌지요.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왜 허망하게 축복이 쉬 사라졌을까요? 교만하였기 때문입니다. 사 절입니다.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교만하여 나를 잊어버렸느니라. 아멘. 배가 부르고 교만하여 구원하여 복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하나님이 주신 복은 당연히 날아가지 않겠습니까? 복을 받을 때, 배가 부를 때 교만하지 않도록 자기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세상에 다른 신이 있겠습니까? 다른 구원자가 있겠습니까? 겸손하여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만 바라본다면 받은 복을 누릴 수 있지요. 받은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주님이 주신 복, 은혜, 귀해 모든 것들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주지만 교만하면 다 날아간다고 합니다. 저희를 되돌아보면 첫 순종의 마음, 첫 겸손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오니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받은 복을 누릴 수 있는 겸손을 주소서. 둘째, 주여 말씀의 샘이 열리게 하소서. 찬송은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말씀 청종하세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실 것입니다. 아멘.